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미스테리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내 맘이죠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너무 눈이 높아져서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매력이 너무 넘쳐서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말도 안 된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주제 파악을 못해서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남자들에게 죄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내 애교 때문에?
내가 아직까지 싱글인 건 눈이 이마에 달려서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내 남자친구가 멍청하기 때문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남자들이 나를 못 알아봤기 때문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내 능력 때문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배 때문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결혼이 이 주 남았기 때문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비극이다.
내가 지금까지 싱글인 건 남자들에게 축복이다.